지금 폭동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사실만 아시면 됩니다. 진짜 자기네들이 서민정당이고 노조를 위해서 노무자를 위해서 생활을 한다 하면은 부산저축은행을 정확하게 밝혀갖고 부산 주민들이 피땀 흘려가 모은 그 돈을 백일하게 파헤쳐갖고 부산 주민들에게 돌려줄 때만이 자기네들이 서민정당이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럼 자기네들이 그거를 지금 현재 주장을 하고 그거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된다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언론에서는 지금 현재 보면은 부산저축은행은 다 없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이제 한진중공업과 희망버스라는 요상한 단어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왜 요상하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희망이 뭐 있어요? 희망은 꿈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절망뿐이에요. 같이 죽자는 거예요. 이게 무슨 희망이에요? 절망이지.
왜 같이 죽는다고 생각하세요?
같이 치고받고 죽자는데, 결국 남 기업체에 잘 화합해갖고 잘 하겠다는 기업체에 왜 기업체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제3자 낑겨갖고 폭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런 사람들 때문에 많은 경찰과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끼치면서 그 돈만 해도 얼마큼 피해를 매일매일 보고 있는 겁니까?
수빅에 돈 버는 거는 어떻게 보세요?
예?
수빅 조선소에 돈 벌고 있는 건 어떻게 보세요?
다시 이야기하면 뭐요?
수빅 조선소에서 지금 수주를 받아서 돈을 벌고
지금 나라 돈을 빼돌려서 수빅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잘 얘기해.
있어요.
김대중 노무현 때 혁신도시 한다고 많은 돈을 훔쳐갖고 했고, 예?
아니, 저는 그 얘기가 아니고 수빅의 노동자 수주를,
아예 지금 김대중 노무현 때 나라 돈을 지금 현재 예? 노태우 지난가 그때는 우리나라 부채가 한 100조밖에 없었어요.
제 질문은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김대중 때 한 600조가 불어갖고 750조가 됐어요.
근데 왜 김영삼은 빼주죠?
그 돈에서 300조를 김대중 패거리와 노무현 패거리들이 입맛 폭파돼갖고 지금 현재 불선 세력들한테 다 사회단체에 돈을 줘갖고 폭동을 일으킨 자금으로 지금 현재 그 자금이 충족돼갖고 그 돈 갖고 저들은 지금 현재 사람을 동원할 때 돈을 주고 이래갖고 지금 폭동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아니, 지금 수주,
아니, 지금 왜 김영삼 씨 얘기는 빠지는 거죠?
그거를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김영삼 씨 얘기는 왜 빠지는 거죠?
아니, 수빅 노조, 수빅으로 넘어간 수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가
왜 노태우의
지금 그렇게 하자.
나오세요.
이 나라에서 김대중 노무현가 이 나라를 근본을 다 흔들고 다 망쳤다고 사람이 뿌리를 알아야 돼요.
아니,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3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수빅으로 지금 수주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그게 아니고 지금 현재 노무현 혁신도시 한다고 돈을 90조 이상 날렸다고 난 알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는 부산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한 가지만 더 질문하면 어쨌거나 사태가 복잡했던데 조남호 회장이 해외에 나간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아니, 지금 얘기를 하셨으니까.
지금 조나무가 문제가 아니고 조나무는 저 기업체 저들이 할 문제고 지금 현재 제3자가 예를 들면 기자집에서 했잖아요. 기자집에 부모님이 싸움을 했어요. 예를 들면 그런데 둘이가 합해갖고 이제 잘 살아보겠다, 자식들하고 잘 살아보겠다는데, 자, 삼사가 부부 이혼해라, 책복 싸움해라, 폭동을 일으켜라, 깨 부숴라. 지금 그거하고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해고가 된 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나라를 완전 뒤집으려고 하는 거예요.
싸움으로 그 비유를 하시면
기업체를 하다 보면은 운영이 안 되면 해고가 될 수도 있고, 그래. 예를 들어갖고 내가 지금 현재 조그만 식당을 해요. 직원 한 10명 데리고 있는 식당을. 그러면 내가 직원 있다가 장사가 안 되면 내가 한 5명을 해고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폭동을 내가 왜 자르냐 하고 들고 왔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딴 사람들이 5조든 10조든
한진중공업이 매주 매년 5조씩 저기 그 수익을 내는 거 아세요?
수당도 많이 받았다고 그러던데.
조용히. 지금 현재 아니 말장난 치지 마시고, 아니 아가씨 말장난 치지 마.
지금 말장난이 아니 질문을 하면
정확하게 하라고. 지금 현재 당신들은 김대중이 노무현이 지금 현재 하는 짓 보면은 고추 추종하는 세력들밖에 안 보여.
얘기를 제대로 안 해주시잖아요.
김대중 노무현이 우리나라에 어떤 악영향을 끼쳐서 그들은 대한민국에서 많은 돈을 훔쳐갖고 개인 임금, 개인 착복을 하고
그래서 아까 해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어. 수빅으로 수주 넘어간 거에 대해서 얘기를 부탁을 드렸는데 지금 계속 딴 얘기만 하시잖아요.
지금 무슨 소리예요 지금 현재. 내가 근본을 이야기하잖아. 근본 뿌리를.
미국의 저 김대중 집이 몇 채가 있나 그런 것도 말해.
그건 내가 지금 다
여기서 이렇게
지금 그래서 제 질문을 계속 드렸는데 지금 그 수주 수빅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 대해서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아가씨한테 질문해.
자기네 대답을 해서
아버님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노동자 문제이기 때문에 김대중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수빅 조선소도 문제고 해고에 대한 얘기를 질문을 드린 겁니다.
해고는 뭐 10년 시간에 저저저 뭐 아니 그런데 아니
네.
경찰 12년 치를 줬다는데
지금 여기 도로에서는 지금 롯데백화점 앞쪽에서는 그 사람들이 집회를 하고 있고요. 여기 아까 트윗에서 올라왔듯이 롯데백화점 앞에서 경찰이 사람들을 끌어내렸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여기에는 어버이연합이 지금 계속 앞에 있습니다. 아, <laughs> 제가 수빅 조선소 이야기를 해봐야 모름 <laughs> 그렇게 올라왔네요. <laughs> 네. 아, 그래도 해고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자고 하면, 이제 돈 얘기를 하자고 하면, 어차피 돈 이야기, 이익이득에 관한 이야기면, 그 수주에 관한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노동자들의 이득이 다 수빅으로 넘어가고 있고, 필리핀 노동자만 살 노동자만 배불리는 그런 걸로 가기 때문에, 여기 한진 노동자들은 해고가 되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근데 전 질문을 해도 대답이 시원찮네요. <laughs> 질문에 대한 대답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laughs> 아니요, 여기 있어요, 여기. 예.
대한민국 국민이죠. 천정배는 어떻게 내가 물었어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당신 대한민국 사람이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당연히 그분도
아니, 그렇게 해야 되겠죠.
여기.
한민족이라고 얘기하겠죠.
아니, 대한민국 사람이겠죠. 그런데 천정배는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다. 말은 뭐하고 우물쭈물하면서 내가 왜 대답을 해야 되는데요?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지. 나는 대답 뭐 하겠어요? 천정배 씨가 직접 그랬어요. 그만큼 그런 사람이 아니,
없고요. 그 사람이 말을 하는 스타일이 느립니다.
아니, 그거 동영상 있습니다. 그 동영상 있어요. 천정배 씨가 그 말 했는 게 있습니다. 그만큼 천정배 씨는 자기 가슴 속에는 자기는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에요. 아마
아, 자판 노동자 있는데 막
이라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걸 아세요.
하지 말고
아니, 당신 뭐야? 기자야, 뭐야? 뭘 따지는 거야, 뭐? 기자야? 아니, 뭘 따지는 거야? 잘했다는 거야, 뭐야?
그만 봐요. 당신의 저거요.
가만히 있어, 모르면
당신 우리에게
할 일이 다 돼.
안 하고
야, 똑같이 잘하는 거 없는데 뭘 따지는 거야?
아니, 어르신들, 좀 앉아가서 쉬십시오, 그냥. 앉아가서.
지금 저기 경찰 버스인가요? 경찰 버스인가요? 아, 시내버스. 아까 끌림을 내려라는 그 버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내버스도 지금 움직이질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말장난 치고 있어요. 기자 앞에서는 기자의 본분을 가지고 말장난 치지 말고 똑바로 행동을 하세요. 당신들은 보면은, 특히 당신은 말장난 치는 게 지금 현재. 당신이 그리고 이야기했지만은 정재배가 그런 말 할 게 없다는 것은 당신이 보세요. 정재배는 자기는 대한민국 사람 아니래!
한진 노동자 얘기에 또 갑자기 <laughs> 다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대로면 대한민국의 모든 의회 정치를 갖다가 부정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대한민국 의회 정치를 부정하시면서 대한민국을 지킨다고 얘기합니까? 대한민국 헌법을 무시하면서 어떻게
왜 손을 쓰냐고요?
이분이요, 대한민국 의회를 통해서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면
정전배가 정전배가 그렇게 자기 입으로 그렇게 대답했어. 어? 당신이 좋아하는 정전배가 자기는 대한민국 사람이지 말을 뭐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부분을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꾸만 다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정전배 빨리 맞지? 그래, 정전배 빨리 맞아.
가라고.
정동회가 뭐하고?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이거!
아무리 그래.
저 양반 찍어!
예,
어르신! 제가 손해배상 들어갑니다! 손해배상 들어갑니다! 기다리십시오!
내가 한마디 할게.
어르신도 들어가?
해봐!
손해배상 들어갑니다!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이거. 이거 찍어!
정동이
어르신!
노동자 해고에 잠깐만 국회의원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가세요! 정동현 아저씨 가세요! 어르신 뭐하러 하는데? 저희는 대한민국을 지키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여기.
누구는 도로교통법 위반이고, 누구는 실정법을 위반해야 되고, 이게 대한민국 기자,
어머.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 천정배가 건강하게 물었습니다. 당신 대한민국 사람이다 물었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것 같고요. 한마디만 묻겠습니다.
물어.
예, 저기 저 자빨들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왜,
내가 자빨 이야기 한 적 없어.
어르신 나중에 손해배상 감당 못합니다.
용공이라고 있습니다. 왜 영도 주민들이 경찰이나 국정원에 신고를 안 하고 어버이연합에 신고를 했을까요?
서정각도 지금 6억짜리 손해배상 받았어요. 아십니까?
언제 어버이 신고했어?
어르신 그러지 마세요.
저 지금 말장난치는 거잖아.
영도 주민들이 어버이연합에 도움을 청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보세요. 와들 진짜 말장난만. 영도 주민 언제 어버이연합 신고했어?
아니,
아까 이 영상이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시원해, 가만히 있어봐. 내가 모자 벗었을 때 기자가 이래
여기 선생님,
지금 현재
하잖아.
약주 드신 분은 가능하면 빼주세요.
내 씨분다.
예, 이거는 사고 납니다. 예? 예, 이거는 사고 나면은 크게 납니다.
가라고. 지금 현재 당신들이 요 아래에 있는 지금 현재 자이 기자들은 정확하게 들으세요.
제발 약주 드신 어르신들은 여기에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당신 젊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에 생각하면은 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잘 되기를 빌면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세요. 대한민국을 부정하지 말고 대한민국을 하시라고.
어떻게 하나만 가지고 대한민국이 발전합니까?
당신은 말장 치지 말고 대한민국을 발전을
그러지 마세요. 예. 그러지 마세요.
한 사람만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어르신, 이건 아니죠?
정확하게 얘기하고 당신들 마음속에 대한민국 사랑하다 하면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이렇게 폭동을
어르신, 이건 아니죠? 어르신 술 드시고 이러시는 건 아니시죠? 어르신 이렇게 술 드시고 하시는 건 아니시죠?
대한민국의 MB 대통령으로도 내가 다 알고.
일으키려고 노력하지 말고.
이게 폭동이라고 그러면
하지마.
저기요!
본인들
경찰 아저씨! 지금 이거 뭐 하십니까?
폭동.
지금 취재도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아이, 이제 가세요.
오래 해라.
지금 뭐 하십니까? 취재도 못하게 방해를 하고 있는데.
이제 가세요. 이제 그만 가세요.
그만해.
정당성을 얘기를 하는데 술을 드시고 오셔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건 아니시죠?
그 24분 남았어요, 우리.
녹화가.
네.
예.
내가 성명서 한번 읽어줄까? 우리 성명서.
경찰 현장.
존중하고 누구에게나 성실하게 봉사하는 친절한 경찰이다. 둘, 우리는 정의의 이름으로 진실을 추구하며 어떤 불의나 불법도 타협하지 않고 정의한 경찰이다. 하나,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오직 양심에 따라 법을 집행하는 공정한 경찰이다.
마이크만 조금만 뻗어줘야 돼.
하나, 우리는 건전한 상식 위에서 전문 지식을 갈고 닦아 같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근면한 경찰이다.
좀 작아.
하나, 우리는 화합과 단결 속에 항상 규율을 지키며 검사하게 생활하는 깨끗한 경찰입니다. 자, 이상이 경찰 현장입니다. 근데 실제는 이게 아니죠. 하나, 우리는 우리 같은 힘없는 서민들의 인격은 완전 개무시하고 우리 같은 사람에게는 존나게 봉사라는 이름 아예 없죠. 그리고 정의의 이름으로 진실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자본과 권력을 봉사하는 충실한 경찰입니다. 경찰이 하면 합법이고 우리가 하면 불법. 자, 이게 바로 지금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 한번 경찰, 자기가 외우고 경찰 현장을 한 번 더 마음속에 되뇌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경찰 현장을 읽어주셨네요. 일반 시민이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바로 확인해.
아, 스마트폰으로, 예, 바로, 예, 클릭해서, 예.
지금 현재 가운데 들어와 있는 거는
예, 예, 예. 기자들하고, 어버이연합과, 어버이연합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예.
그거 외에는.
지금 그 어버이연합 분들은 분명히 실정법 위반이라고 그 이쪽에 그 경찰 쪽에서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진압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도로교통법 위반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벌금이 큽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씩 나올 겁니다. 오늘 아르바이트 비용보다는 상당히 초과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어르신들 중에서 대부분 그 힘드신 상황들에서 생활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르신들 연배에서는 우리나라 연금법이라든가 이런 복지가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드실 텐데, 예, 그래서 많이 힘드실 텐데 걱정이 큽니다.
연금법은 안 돼 있죠.
지금 최근에 그 서정갑 씨 같은 경우에는 6억 정도의 손해배상 청구에 들어가 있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상당 숫자가 손해배상 청구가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아마 지금 갖고 있는 전 재산을 날려도 힘들지 않을까. 서정갑 씨가 이제 6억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배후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니니까 조금 요 부분은 시청자분들이 알아서 들어주시고요. 그래서 예, 지금 굉장히 큰 벌금이 아마 이분들한테 떨어져야지 정상일 겁니다. 그것이 법의 형평성이고, 최근에 그 네임덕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 네임덕에 따라서 이분들은 만약에 법정에 가게 되면 분명히 벌금형이 나올 겁니다. 예.
지금 이 가운데에서는 경찰은 가운데에서, 예, 지금 롯데백화점 앞쪽에 있는 시민과 여기 지금 도로 쪽에 있는 그 어버이연합 있는 분들하고 분리를 지금 시켜놓은 상태이고요. 지금 경찰은 또 도로 쪽에 또 사고가 날까봐 저 도로 쪽으로 또, 예, 또 방어막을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통행 재개됐어요.
아까는 차량 통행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차량 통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계세요, 어르신.
예, 예.
등 돌다 벌금 나와요. 등 돌리고 계세요. 예, 그 앞에 보시고 등 돌리고 계세요, 어르신. 벌금 나온다니까.
그런데 경찰들이 하나도 안 찍는데요?
예, 지금 이 아프리카 방송으로 나가는 것도 채증 자료로 예전엔 활용이 됐었죠. 예.
나도 폭행당했어.
저야 뭐, 부직기스로 맞았기 때문에.
폭행당했어.
지금 이 팀들이 대부분 다 맞은 사람이거든요. 맞은 사람의 증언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취재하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예, 그 앞에서 아까, 예, 뭐 빨갱이 이렇게 하면서, 뭐 김정일, 예, 김정일이 사주를 받아서
예. 예. 저 역시 서울의 소리라는 그 인터넷 신문 기자인데요.
예,
아까 그 청도 휴게소에서 저분들께서 이제 도발을 하셨어요.
예,
그래서 카메라를 열자마자 제가 들은 얘기는 이겁니다. 이 새끼야 왜 때려? 이게 제가 들은 얘기예요. 제가 카메라 버튼을 누르기만 했는데 이 새끼야 왜 때려였습니까?
예, 저는 심양버스라는 이 얘기 한마디 때문에 집단적으로 한 10명 정도가 달라들어가지고, 예.
혹시 어떤 얘기였습니까?
그래서 제 멱살을 잡고 사람들은 발로 이제 정강이를 차서 지금 이제 뻐근한 상태고, 근데 경찰들은 오히려 나를 잡아서 가고, 그 사람들은 그냥 체질을 않는 거죠. 예, 경찰과 이 사람들이 한 통속이 돼서 지금 폭력으로 몰아가고 있어요. 예.
더 웃긴 건 뭐냐면 사법경찰도 맞았습니다.
예, 지금 뭐 경찰 뭐 할 거 없이 어르신들 연배가 아니면 일단 막고 있다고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여기 기자분들 다들 조심하시고요.
지금 인도다리로 지금 차벽에 지금 사람들 몰려.
예, 지금 뭐 상당히 어려운 상황들이 됐고요.
사람들 몰려 있다고
예.
예.
이동해야 돼요.
예. 이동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이동해요.